오늘은 CCM에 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CM 많이들 좋아하시죠? 또 CCM이 다 틀렸다 이럴 수는 없습니다. 물론 그렇죠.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은 CCM이 어떤 방식으로 불러지고 어떤 가사로 이루어지고 또 누가 지었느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쓴 책 중에 내적 치유와 구상화에 관해서 나와 있는 이 책에 나와 있는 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상화라는 것은 인간 안에 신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그 신성을 개발시키는 것을 구상화다 이렇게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칼 융이 active imagination을 통해서 구상화를 했고, 쉽게 말하면 접신하는 방식을 말하는데, 그런 것은 이제 시대나 또 지역이나 종교나 영성이나 그 어떤 여러 어떤 스타일, 방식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는 거지, 핵심은 인간의 내면에 어떤 불꽃이 있다, 신성이 있다 보고 그것을 개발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단순히 내적 치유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늘 말씀드리는 mentality의 5가지 핵심 키워드, 신성한 내면 아이, 구상화, 의미, 통일성, 도약, 이 5가지를 이해하는데 핵심적인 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눌 노래는 Awesome God이라고 한글로는 번역되기를 나의 주 크고 놀라운 하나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가사는 이제 멀린이 작사한 노래인데 1988년에 이렇게 나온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금 우리 세대 때는 많이 들었는데 지금 세대는 많이 이렇게 좀 지나간 세대의 노래입니다. 약간 그 시작 부분이 이렇습니다. 이제 이 노래가 조회수가 얼마나 되냐면 120만이 넘어요. 그러니까 엄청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 아주 놀라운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좋아요가 1,000회고 싫어요가 18,000이에요. 이게 아주 좀 놀랍지 않습니까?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보면 그래도 좋아요가 많고 싫어요가 별로 <laughs> 얼마 안 될 건데 굉장한 훨씬 거의 뭐 2배 가까이 이러지 않습니까? 좋아요가 1,000이고 1,000이고 싫어요가 18,000이에요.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거를 하나씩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부르고 참 모를 때는 막 열광해서 불렀지만 그 누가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으니까요. 그럼 누구를 이렇게 뭐 지칭해서 말하기보다는 너무 그냥 분별 없이 막 좋다고 가르쳐주고 이렇게 한 참 그 세대의 책임이 있는 거죠. 위키피디아에 보면 이 멀린에 대한 그 자료들이 나옵니다. 자료들이 나오는데 이 멀린이 어떤 의도와 또 어떤 <laughs> 사상을 가지고 있었느냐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멀린이 멀린이라고 뮬린스라고 하기 다른데 멀린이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그 말년에는 그 로만 카톨릭에 이렇게 매력을 가졌어요. 이끌렸어요. 그래서 매주 미사에 참석을 했어요. 그리고 개종은 안 했지만 좀 그런 친 로만 카톨릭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개신교냐 카톨릭이냐 여기에 대해서 구분이 없이 다만 뭘 말했냐면은 그 멀린이 1997년에 말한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런 것을 하나의 편견이라고 보고, 그러니까 개신교냐 카톨릭이냐 이런 거를 말하지 말고 그냥 예수님께 충성하라 이거예요. 예수님께 충성하면 된다. 그러니까 어느 교회에 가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가면 된다. <laughs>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멀리는 이런 걸 개방성이다. 이렇게 카톨릭에 대한 개방성이다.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왜 이렇게 싫어요가 많은가? 그 이유는요. 지금은 이 동영상 여기에 보면 Our God is Awesome God New Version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동영상에 원래 맨 앞에 뭐가 있었냐면 팩트 1, 2, 3, 4, 5, 6, 7 이게 있었어요. 지금은 이 동영상 앞에 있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팩트 7가지를 삭제했어요. 제가 그 삭제한 거를 놀랍게도 이제 이 책 내적 치유와 구상화를 쓸 때는 있었어요. 근데 책 쓰고 나니까 이 부분을 탁 delete를 해버렸어요. 삭제를 해버렸어요. 제가 그 부분을 이렇게 카피를 해놨었는데 그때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팩트 1, 1번은 뭐냐면 성경에 묘사된 하나님은 폭군이다. 팩트 2, 하나님에 대한 증거는 없다. 세 번째, 창조론은 증거가 될 수 없다. 왜냐하면 당신은 우리가 창조물이라고 가정을 하는데 가정은 증거가 아니기 때문이다. 네 번째, 만약 성경이 예수가 진짜 하나님을 증명한다면 코란은 알라가 진짜 하나님을 증명한다. 다섯 번째, 개인 경험은 모든 종교에서 모든 사람에게 일어난다. 예수님만이 인간의 삶을 바꾸는 것이 아니다. 많은 힌두 교인들 역시 구원의 능력에 대해 당신에게 말하고 싶어 할 것이다. 여섯 번째, 하나님에 대한 증거가 없으므로 기독교의 하나님이 무슬림이나 유대인의 하나님보다 실제적이지 않다. 그러므로 당신은 다신교로 바꾸고 그들 모두를 경배해야 할 것이다. 일곱 번째, 진화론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 진화론은 우주의 형성과도 아무 상관이 없다. 당신은 유신론자가 되어서 진화론의 이론을 받아들일 수 있고 무신론자가 되어 그것을 거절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했다니까요. 그런데 이 팩트 7가지를 올려놓은 거를 동영상에서 이제는 삭제를 했어요. 맨 앞에 음악이 간주가 나올 때 이 팩트가 나와 있었는데 지금은 삭제를 해버렸어요. 이 책 쓸 때 내적 치유와 구상화 쓸 때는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화면을 보고 타이핑을 해서 책을 썼는데 이 문구를 삭제해 버렸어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까? 다른 동영상에도 계속 말해왔듯이 하나님이라는 말을 쓰기는 쓰지만 이 팩트 7가지를 보고 또 멀린의 그런 친카톨릭적인 개신교나 카톨릭이나 상관없이 그냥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가고 예수님께 충성하면 된다라는 매주 미사에 참석하면서 그런 방식을 가졌던 그런 사람의 마인드나 요즘 와서 사람들이 또 이 Awesome God을 부르면서 그 맨 앞에 이런 7가지 나열을 하면서 결국 말하는 것은 예수님도 하나님이고 알라도 하나님이고 진화론도 다 받아들여야 되고 예수님도 인간의 삶을 바꾸고 또 힌두교인들 역시 삶을 바꾸고 다 똑같이 다 같은 그런 신으로 말하고 있거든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이 동영상에도 보면 좋아요는 1000인데 싫어요가 18,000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이 CCM의 그 작사한 사람 또 그 작사자의 사상이나 이런 것이 굉장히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우리는 아유 그런 건 뭔 상관이 있습니까? 그냥 좋은 대로 그냥 이렇게 은혜 받으면 되지요.
그렇게 생각하면 다 이렇게 문화의 지배를 받고 말씀드렸듯이 그런 것이 이 구상화의 방식에 해당이 된다고요. 노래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문화라는 것, 특히 예술의 영역에 있어서는 이런 사상의 총합체로서 나타나는 것이 예술이기 때문에 노래를 부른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사상을 어떻게 실제로 표현하고 또 성취해 가느냐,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의 주 크고 놀라운 하나님, 이런 걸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CCM을 부를 때 현대 CCM은 더구나 더 그 사상이 묘하고 참 부르기는 편하고 또 우리 마음을 잘 전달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의외로 그 사상이 무섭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Awesome God에 나오는 이런 노래의 시작 문구에 나오는 이런 내용들이 정말 무서운 겁니다. 또 지금 근래에 있어서 뭐 또 새로운 문구들을 추가해서 추가해놨는데 그 파란색 바탕에 흰 글자로 나오지만은 이런 그 뭐랄까 내용이 비난을 받을까 봐서 그런지 명확한 내용을 말하지 않아놨어요. 그걸 뭐 굳이 뭐 말할 필요는 없는데 추가되어진 그런 것들을 또 보면 영상에 추가된 부분을 보면 이게 딱 비난할 듯이 말 듯이 또 하여튼 애매하게 또 추가를 해놨어요. 그것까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괜히 뭐 또 비난을 위한 비난이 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그러나 명백한 것은 하나님을 이렇게 여러 타 종교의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즘 그러니까 이 현대 기독교의 문제가 모든 종교의 하나님은 다 같은 하나님이고 그것은 하나의 상징에 불과한 거고, 실제의 하나님, 유진 피터슨이 말한 것처럼 저 어떤 근원적인 어떤 힘, 또 뭐 김남준 목사님이나 또 다른 사람들이 말하듯이 칼바르트를 비롯한 신정통주의자들이 말하듯이 하나님을 전적인 타자라 말하는 거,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여러 현상들을 볼 때 정말 주의가 필요하다. 노래 한 곡 부르는 것 같지만은 그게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그냥 은혜만 받으면 된다, 이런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떤 차용이라는 거, 그 차용을 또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이게 참 문화적인 면에서 아주 힘든 일이거든요.
그러나 알고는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막연하게 받아들이고 무조건 부르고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좀 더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열광하면서 부르는 그런 그 하나님이 과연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믿음을 지켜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수고해야 되고, 그게 비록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성경의 하나님 그대로 부르고, 우리가 부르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전히 참으로 실제하시고 역사하는 인격적이고 무한하시고 참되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부르고 찬양하고 예배해야 됩니다. 오늘은 CCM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나간 노래이지만 이만큼 하나님이라 부르지만 그 CCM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 과연 어떤 하나님인가, 그걸 작사한 사람, 그 노래를 작사한 사람, 또 부르는 사람, 또 받아들이는 사람들, 또 이런 여러 우리가 다 같은 요소들이 고려되어야 되고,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이 정말 모든 종교에서 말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변질되어 가고 있다. 이미 이전 세대, 이게 지금 1980년대 후반의 노래니까, 1900년 전의 노래니까 지금은 시간이 벌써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1988년이라 해도 지금은 근 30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상이 지금은 얼마나 더 심해졌겠냐 이겁니다. 그 사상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일반적인 그 흐름이라는 것, 그 일반적이라는 것이 이미 신이 하나님이라는 그 어썸 갓 놀라운 하나님, 크고 놀라운 하나님이라는 것이 우리가 성경에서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종교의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라는 그 흐름은 뒤로 물러서지 않는 거예요. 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라 하지만 실제로는 성경의 하나님이 아닌 게 돼버리는 거죠. 우리가 이 시대를 분별하고 말씀 속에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참 깨어있고, 또 이런 부분에 음악에 많이 이렇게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아니, 저보고 막 그냥 아유, 저 목사님처럼 그러려면 노래 부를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것도 가져온 거, 저것도 가져온 거, 예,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제가 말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같이 고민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분별 없이 갈 수는 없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함께 고민하고, 참 하나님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성경에 있는 하나님 그대로 부르면서 예배해야 된다. 분위기나 느낌이나 막 그 열광하는 것으로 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나눈 이야기들을 좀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